앙리 넣고 가루 넣을까요? 순서 괜찮습니까? 세명님, 순서 괜찮습니까? 대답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빛나는 채찍 성공했어요. 하이바가 안 나왔어요. 가루에다가 앙리를 바르죠. 오케이. 가루에다가 앙리를 바르자고. 료카이 시마시다. 자, 과연 여기서 어떤 것이 나오게 될지. 이것도 S가 무단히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하나, 둘, 여러분들 가봅시다. 하나, 둘, 셋, 가보자. 안 돼! 아씨, 아, 진짜 짜증난다. 엘버가 뉴가 안 떴어요. 아씨, 다이애나 잼. 아, 여기서 셀럽 잼. 자, 요거.